여러분, 혹시 노란봉투법이라고 들어보셨어요? 한동안 정말 뜨거웠던 이슈죠. 아니, 법 이름이 왜 노란봉투일까요? 이름부터가 좀 독특한데 이 법이 도대체 뭐길래, 그리고 왜 우리 사회에 이렇게 큰 파장을 일으켰는지 오늘 저랑 같이 한번 속 시원하게 파헤쳐 보시죠. 자, 그래서 오늘은 크게 네 가지 꼭지를 짚어볼 거예요. 첫째, 도대체 이 봉투에 무슨 사연이 있는지. 둘째, 이 법이 근로자라는 개념을 어떻게 바꾸는지. 그리고 셋째, 가장 치열한 논쟁 지점은 뭔지. 마지막으로 앞으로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 이 순서대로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볼까요? 제가 생각하기에 이 법에서 가장 흥미로운 부분이 바로 이 이름에 얽힌 사연이에요. 노란 봉투. 모든 건 정말 작은 공감, 한 사람의 마음에서부터 시작됐습니다. 아니, 진짜 왜 하필 노란 봉투였을까요? 그냥 흔하디 흔한 사무용품이잖아요. 근데 이게 어떻게 한 나라의 중요한 노동법을 상징하는 이름이 됐을까요? 모든 이야기는 바로 이 질문에서 출발합니다.
시간을 좀 거슬러 올라가서 이천십삼 년으로 가볼게요. 당시에 쌍용자동차 노동자들이 파업을 했는데 그 후에 정말 어마어마한 액수의 손해배상 소송에 휘말리게 됩니다. 분위기가 아주 무거웠겠죠? 그런데 바로 다음 해인 이천십사 년에 정말 아무도 예상 못한 일이 벌어져요. 어떤 시민 한 분이 시사 잡지사에 노란 봉투 하나를 보내온 겁니다. 그리고 그 안에 성금이 들어있었죠. 바로 이 작은 행동 하나가 정말 거대한 불씨가 된 거예요. 노란 봉투는 이때부터 노동자의 권리를 지키자는 사회적 운동의 상징이 됩니다.
그 봉투와 함께 온 메시지가 이랬어요. 사만 칠천 원을 보냅니다. 사십칠억 원이라는 그 엄청난 부담을 나누는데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요. 와, 정말 사십칠억 원에 비하면 작은 돈일 수 있지만 그 마음의 무게는 전혀 다르죠. 바로 이 연대의 메시지 하나가 법안 전체에 노란봉투법이라는 강력한 이름을 붙여준 겁니다. 정말 드라마 같지 않나요? 자, 이렇게 정말 강렬한 상징을 갖게 된 법인데 그럼 구체적으로 대체 뭘 바꾸자는 걸까요? 핵심 내용으로 들어가 보죠. 이 법의 첫 번째, 그리고 아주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근로자의 정의를 완전히 새롭게 쓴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누가 과연 협상 테이블에 앉을 자격이 있는가? 이 근본적인 질문을 다시 던지는 거예요. 지금까지의 법을 보면요. 근로자라고 하면 딱 정해져 있었어요. 어떤 회사에 소속돼서 월급이나 임금 같은 걸 받고 일하는 사람. 그러니까 딱 월급쟁이의 이미지가 강했죠. 좀 좁은 의미였어요.
그런데 노란봉투법이 이걸 완전히 뒤집어 버립니다. 자, 여기가 정말 중요해요. 잘 들어보세요. 기준이 돈에서 권력으로, 그러니까 지배력으로 바뀌는 겁니다. 이제 누가 나한테 월급을 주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누가 내 업무에 실질적으로 영향력을 행사하고 지시를 내리느냐, 이게 근로자를 판단하는 핵심 기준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엄청난 변화죠? 그럼 이렇게 정의가 바뀌면 누가 혜택을 볼까요? 생각해보면 우리 주변에 정말 많아요. 하청업체 소속 노동자분들, 배달앱 라이더분들, 여러 회사랑 일하는 프리랜서들, 그리고 각종 플랫폼 노동자들. 사실 이분들은 기존 법으로는 보호받기 애매한 경계에 있었거든요. 바로 이분들에게도 노동자로서의 권리를 보장해 줄 수 있는 길이 열리는 셈입니다. 자, 근로자의 범위가 이렇게 넓어졌으니 당연히 동전의 양면처럼 사용자의 범위도 같이 넓어져야겠죠. 이게 또 하나의 핵심인데요. 하청 노동자에게 직접 월급은 안 주더라도 실질적으로 업무 지시를 내리고 그들의 노동 조건을 좌지우지하는 원청도 사용자로 보겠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진짜 권력을 가진 사람이 책임도 져라 이겁니다. 자, 이렇게 근로자와 사용자의 판이 완전히 새로 짜여지면서 드디어 이 법의 가장 뜨거운 감자, 가장 치열한 논쟁 지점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바로 노동자의 권리와 사용자의 책임이 정면으로 꽝 하고 부딪히는 문제예요. 다시 이 숫자를 한번 보시죠. 사십칠억 원, 아까 말씀드렸던 쌍용자동차 소송에서 청구된 손해배상액입니다. 정말 입이 떡 벌어지는 액수죠. 도대체 이 숫자가 왜 이렇게까지 논쟁의 중심에 서게 됐는지 그 속을 한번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노동계의 주장은 이렇습니다. 이런 천문학적인 금액은 회사가 입은 손해를 메꾸려는 목적도 있겠지만 그게 전부가 아니라는 거죠. 사실상 앞으로 또 파업하면 이렇게 될 줄 알아? 라는 강력한 경고 메시지라는 겁니다. 결국 노조 활동 자체를 위축시키고 목소리를 내지 못하게 만드는 억압 수단으로 쓰인다는 거예요. 바로 이 지점에서 양쪽의 입장에 정말 팽팽하게 맞섭니다. 한쪽, 그러니까 노동계와 시민사회는 이건 헌법이 보장하는 노동자의 단체 행동권을 지키기 위한 최소한의 안전장치다라고 주장하고요. 반대쪽, 재계와 정부는 아니다, 이건 기업의 재산권을 침해하고 자칫하면 불법 파업을 남발하게 만들 수 있는 위험한 법이다 라고 맞서는 거죠. 그래서 이 법이 내놓은 해법은 이겁니다. 손해배상 책임을 좀 더 합리적으로 따져보자는 거죠. 크게 두 가지인데요. 첫째, 이제 법원이 누가 얼마나 잘못했나를 조합원 한 명 한 명 따져봐야 합니다. 그리고 둘째, 이게 정말 중요한데 한 사람이 파업으로 인한 전체 손해액을 다 뒤집어 쓰는 그런 연대 책임을 없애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책임을 아예 없애자는 게 아니라 자기가 기여한 만큼만 책임지자, 어찌 보면 굉장히 상식적인 이야기로 돌아가자는 겁니다.
자, 그럼 만약에 이 모든 변화가 실제로 우리 사회에 적용된다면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이 법을 둘러싼 희망과 우려, 그리고 앞으로 우리가 마주할 노동의 미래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정말 동전의 양면 같아요. 노동계 쪽에서는 희망을 이야기합니다. 특수고용직이나 플랫폼 노동자 같은 비정규직이 더 두텁게 보호받고 노조 활동을 억누르는 거대한 소송도 줄어들 거라고 기대하죠. 하지만 반대편, 경영계에서는 큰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노사 분쟁이 더 잦아지고 경제가 불안해져서 결국엔 투자 심리까지 위축될 수 있다는 위기감을 느끼는 거죠. 솔직히 어느 쪽의 예측이 현실이 될지는 아무도 모르죠. 하지만 한 가지는 정말 분명해 보입니다. 이 노란봉투법은 그 결과가 어떻든 간에 대한민국 노사관계의 판도를 근본적으로 바꾸는 아주 중요한 전환점이 될 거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 영향은 앞으로 몇 년, 아니 몇십 년에 걸쳐 우리 사회에 나타나게 되겠죠. 결국 이 지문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 법은 빠르게 변하는 이 시대의 노동자들을 지켜주기 위한 꼭 필요한 방패일까요? 아니면 우리 경제의 근간을 흔들 수 있는 위험한 창일까요? 어쩌면 그 답은 법정 안에 있는 게 아니라 앞으로 우리 사회가 함께 만들어가야 할 숙제일지도 모르겠습니다.